잘쓰고 잘버리기, 오젬마의 또다른 세상. 안녕하세요. 오젬마의 또다른 세상입니다. 네, 제가 몇 번 쓰레기 치우고 정리하고 버리는 거 같이 공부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쓰레기는 이게 제 옆에 주변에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온라인에도 쓰레기가 있습니다. 예, 어떤 걸까요? 예, 제가 좀 부끄럽지만 여기 한번 공유, 요 메일함 보이시죠? 예, 제가 이게 안 읽은 메일함이 522개. 굉장히 좀 부끄럽지만 제가 이제 이거를 오픈하고 이제 열심히 오늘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 메일함 비우기, 그러니까 메일함이 배출하는, 여러분들 탄소 발자국이라는 얘기 들으셨죠? 여기에 메일 하나가 4g 정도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있다고 해요. 그러면 용량이 작은 일반적인 게 그러면 첨부 파일이 붙어있는 용량이 큰 거는 한 50g 정도를 배출한다고 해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얘가 10g이라고 치면 535니까 5kg인가요? 5kg 정도, 5kg, 5, 5, 5, 얼마지? 500g? 5,000g이니까 그쵸, 5kg가 되는 거. 어이, 어쩜 좋아요. <laughs> 예, 5kg 정도 되는 거를 얘가 지금 배출하고 있는 거예요. 제가 굉장히 탄소 발자국을 아끼자 소고기 대신 돼지고기를 먹고 돼지고기 <laughs> 대신 닭고기를 먹어도 여기서 계속 돌고 있는 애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사실은 메일함에 메일이 하루에 거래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물론 이제 메일로 일을 하면서 다른 비용도 조금 줄일 수 있지만 이 이메일도 조금 줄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? 이메일을 스팸 메일 같은 것을 제가 많이 해제하긴 했어요. 우리가 웬만하면은 예, 이거 여기에다 보내주세요 해서 정보성은 전부 제가 메일로 받았는데 정보성도 저희가 안 받겠다고 거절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어차피 안 보고 안 볼 거면 그냥 그래 그냥 메일로 받지 하지 말고 메일도 거절하기. 저희가 <laughs> 이 지구를 살리고 쓰레기를 안 만드는 데는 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팸 메일 같은 거 안 들어오도록 거절하기. 그리고 이제 수시로 메일함을 비우고, 그리고 이제 첨부 파일이 붙어 있는 애들 있잖아요. 걔는 첨부 파일을 다운 받아서 내 PC에다 저장을 하고, 예, 그리고 이제 첨부 파일이라도 줄여주면 얘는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. 이 메일을 근기를 남겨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파일은 저장을 하고 메일만 근기로 남겨주시면 그러면 한 10분의 1 사이즈로 주는 거니까요. 그리고 휴지통을 잘 비워주셔야 돼요. 아시죠? 메일에도 휴지통이 있는 거. 그래서 휴지통을 좀 지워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실천 중에 하나는 오늘부터 메일이 오면 그때그때 확인하고 비워주자를 오늘 제가 아이템으로 말씀드립니다. 네, 잘 쓰고 잘 버리기 오젬마였습니다. 알림과 구독 설정, <laughs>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